안녕하십니까? 몸과 마음의 건강을 되찾아주는 힐링하우스 히아신스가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이번 달 읽어드리는 책은 김세현 선생님의 약과 주사를 끊고 건강을 되찾은 사람들, 인체정화 기적 이야기입니다. 오늘 나누게 되는 내용은 챕터 1, 암, 생사의 기로에서 살아나다 중에 Health Point 부분이 되겠습니다. Health Point, 인체정화는 부분 해독과 전신 해독으로 나뉜다. 인체정화는 크게 부분 해독과 전신 해독으로 나눌 수 있다. 부분 해독이란 말 그대로 인체기관을 부분적으로 해독하는 것으로 소대장 해독과 신장 해독으로 나뉜다. 소대장 해독의 경우 장관리를 통해 장내 환경을 좋게 만들어 유익균의 숫자를 늘려주고 지용성 독소를 배출시키는 게 그 목적이다. 신장 해독을 하면 몸속의 수용성 독소가 밖으로 배출되면서 동시에 부종을 해소하는 효과가 있다. 부분 해독의 경우 특별히 어디가 아프지 않아도 건강관리 차원에서 수시로 하는 것이 좋다. 기존 식사를 병행하기 때문에 큰 부담 없이 일상생활에서 적용이 가능하다. 단 식사는 하루 한 끼씩 점심 또는 저녁으로 하되 가공식품, 튀긴 음식, 정제식품을 먹지 않아야 하며 밥은 현미에 콩과 한두 가지 잡곡을 섞은 것이 좋고 반찬은 두세 가지 채소와 새싹, 해조류, 약간의 들깨나 견과류를 섭취한다. 나머지 두 끼는 효소식, 완전 효소식으로 한다. 전신 해독이란 일반 식사를 끊고 세 끼 모두 효소식, 완전 효소식에 들어가는 것을 말한다. 전신 해독의 경우 짧게는 하루에서 길게는 몇 달까지 걸리는데 비만에서부터 고혈압, 당뇨, 암과 같은 중증 질환을 해결할 목적으로 적용한다.
식사를 중단하는 것이 기본이지만 몸이 쇠약한 경우나 의지가 약한 경우, 노동이 강도가 높은 경우, 스트레스가 심한 경우 채식을 병행할 수 있다. 채소는 하루 1, 2회 당근, 비트, 샐러리 등을 토종된장에 찍어서 먹으면 된다. 또 다른 방법은 버섯류, 해조류, 파, 양파, 무, 마늘 등을 넣은 된장국을 만들어 약간씩 마시거나 섭취한다. 전신 해독과 관련하여 적절한 기간 및 복합 발효 배양물 섭취량에 있어서 한의사 및 전문가의 의견을 따를 것을 권한다.